쉽게 그러나 간결하게 교사용입니다. 자, 오늘은 페이지 이백이십, 백이십이 쪽입니다. 자, 필시 사 번이고, 자, 사 차 방정식, 이거 이름 있죠? 이름 하야 너 뭐라고 그러냐면 상, 반, 방, 정, 식이라고 이름이 있고, 이름이 붙어 있는 named 뭐 항상 공략 방법이 다르지, 그치? 자, 너 또한 상반방정식이니까 좌우 대칭의 구조를 갖고 있어. 자, 이때 좌우 대칭이 끝까지 중간에 걸 기준으로 본다. 즉 x제곱으로 묶어내는 거야. x제곱으로 묶어주시면, 자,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의 x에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오 나누기 x가 되겠네요. 플러스 x제곱분의 일로 강제로 인수분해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앞에 거 두 개가 엮어지면서 뭐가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중간 거도 엮어주시면 너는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시면 x 더하기 x분의 일 됩니다. 자, 그래서 빨간색의 영향에 의해서 요 식이 결국 뭘로 바뀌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일로 바뀌는 거예요. 자, 한번 더 정리할게. 그러면 x의 제곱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빼기 이에 마이너스 오로 묶어서 x 더하기 x분의 일, 그 다음에 빼기 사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자, 한 번 더 정리합시다. 그럼 x의 제곱이 될 거고, 너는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에 x 더하기 x분의 일, 그 다음에 계산하면 마 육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리고 중간에 걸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너는 인수분해 되는 거지. 어떻게? X 더하기 x분의 일 곱하기 x 더하기 x분의 일, 그대로 여기는 육, 일 빼기 더하기를 좀 충분히 인수분해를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면 x의 제곱이 있고 여기는 x 더하기 x분의 일 빼기 육과 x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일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는 영이지. 자, 이때 x가 왜 제곱이냐면 두 번 곱하라. 너는 뭐야? x 곱하기 x가 됐기 때문에 이건 일로 곱하고 이건 이로 곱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곱해주시면 x의 제곱에 오에 아까 십 퍼센트 순서죠. 빼기 육 엑스가 됩니다. x제곱에 더하기 일 더하기 x가 될 거고, 그리고 나서 이쁘게 좀 정리해주면 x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일이 이퀄 영 되는 값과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퀄 는 영이 되는 값을 두 개 구해야 되지, 그치? 자, 그러면 자, 이 녀석은 정리해주면 이거는 x는 결국 뭐가 된다? 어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? 삼아이라는 근이 한 개 생길 거고, 자, 너 또한 근의 공식이네요. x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, 삼은 구 마이너스 이니까 팔 될 거고, x는 결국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.
사 차 방정식 풀래요. 상방 방정식이죠. 가운데 있는 x제곱을 묶어주시면 됩니다. x제곱 묶어주시면 엮었다 x의 제곱에 플러스 칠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십사가 되고 플러스 x분의 칠과 플러스 x제곱분의 얼마 일로 정리될 거고, 자, 이렇게 짝을 지어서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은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라 적어주시고요. 너를 묶어주시면 칠의 x 더하기 칠의 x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칠로 묶어서 x 더하기 x분의 일로 처리 딱 해주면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럼 여기서 x 더하기 그럴 필요 없는데 x 더하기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해 주시면 그 식 자체가 옆으로 갈까? x의 제곱에 뿅 너는 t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칠 티. 자, 그 다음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하고 십사하고 계산하니까 플러스 얼마? 십이가 되는 거고 확인해 주시죠. 그럼 여기 x제곱이 되고요. 자, 너는 t 플러스 얼마 삼과 여기는 t 플러스 이로 t 플러스 사로 정리되는 거 맞죠? 그러면 x의 제곱에 t가 뭐였냐면 x, 아이고야. T가 x 더하기 x분의 일이었고요. 더하기 삼이 될 거고 너는 x 더하기 x분의 일에 뭐야? 더하기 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, 그지? 자, 이때 t제곱이 붙어있는 건 한 개 한 개 떼라 했으니까 여기는 x 곱하기 x가 될 거고, 그럼 너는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면 됩니다. 그래서 x의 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 더하기 일로 정리될 거고 너는 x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 사 엑스에 더하기 일로 정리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둘 다 근의 공식을 해야 되겠네요. 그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, 자, 그 다음에 b의 제곱 구 빼기 사니까 오가 되는 거 맞고, 자, 그 다음 여기는 x는 짝수근의 공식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, 야는 이, 사 빼기 일이니까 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어, 사 다시 일 번 문제 풀었습니다. 자, 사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사 차 방정식 풀어야 되고 똑같이 상방 방정식 x제곱으로 묶을게요. x제곱 묶어주시면 여기는 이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칠에 플러스 뭐가 되면 x제곱분의 얼마? 여기는 일이라고 정리될 거고, 그럼 아, 이가 되겠네요. 이가 있었네요. 그 다음에 앞에 거 두 개 이로 묶어주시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될 거고, 한 번 더 정리하면 이에 여기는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빼기 이가 되는 거 맞죠? 더 전개해주면 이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가운데 있는 녀석은 마이너스 칠로 묶어주면 x 더하기 x분의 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자, 이 내용을 다 모아서 한번 정리해야 돼. x제곱이죠. 뿅! 그럼 너는 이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고 마이너스 칠에 x 더하기 x분의 일로 정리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얼마 됩니까? 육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다. 이렇게.
자, 여기는 이게 어떻게 되노? 이게 이하고 이게 일이고 여기는 이, 삼은 육 되는 거 같죠? 그럼 둘 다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그게 마이너스 칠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따라서 x제곱의 너는 이게 x 더하기 x분의 일, 그 다음에 이가 붙어야 된다. 쏘리. 밑에 거 먼저 적자. 빼기 이라고 적고요. 여기는 이엑스 더하기 x분의 이에 빼기 얼마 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, 그지? 자, 그다음 여기 있는 x를 다 x 두 개 있다 했죠? 이건 x 곱하기 x를 해서 각각 한 개씩 전개해 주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플러스 얼마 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너는 여기는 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 삼엑스의 플러스 얼마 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자, 이거는 실근을 갖지 않죠. 여기서 실근을, 여기서 실근을 가질 거고, 여기서 뭐가 허근을 갖게 되는 거 맞지? 자, 이때 뭐랬냐면 두 허근 합을 구했으니까 이게 는 영 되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, 정답은 얼마 됩니까? 이분의 삼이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페이지 접보겠습니다.